드리다가 한때는 저도 이제 좋은 결과를 냈는데 지금 이렇게 배우시는 거 보면 옛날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배우는 것도 다 어떤 보상이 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수익이 나야 그다음에 또 동기부여도 되고 또 내가 어떤 활력소가 되고 또 뭔가를 알기 위해서는 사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의 연배가 되시다 보니까 이게 습관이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습관이 안 된 거를 습관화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보상이 따라주면 정기적으로 이용을 하게 되는데, 우리 아이들 게임을 하는 것도 그 보상 때문에 집중되고 또 약간은 뭐 중독성도 되는데, 저도 사실 유튜브에서 중독성이 됐어요.
맞아요. 음,
저도 물론 10년 전부터 쭉 공부를 하다가 이제 스마트폰에서 유튜브가 될 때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 뭐 많게는 10시간 정도 스마트폰을 이용하면서 유튜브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4년 전부터는 하루에 짧게는 5시간, 길면 20시간, 오늘도 뭐 하루 종일 지금 유튜브 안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배우는 분들은 모르는 어떤 그 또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또 기능과 정보를 알아야 되고, 유튜브는 수시로 바뀌어요.
음,
그러니까 수시로 바뀌는 거를 저희 같은 전문가들이 그걸 체크해 가지고 또 이렇게 계약을 맺거나 저희가 또 관리해 드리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접목을 해 드리는데, 이렇게 눈에 보여서는 안 보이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능들을 제가 살짝 이제 맛보기로 보여드리면, 예를 들어서 우리 이제 조정문 대표님 채널을 이렇게 이제 요게 이제 관리자들이 들어가는, 이제 여러분들도 좀 더 디테일하게 이제 배우면 이렇게 들어가면 요런 정보들이 나와요. 요게 이제 제가 조 대표님 채널을 관리하면서 어떤 그 우리가 뭐를 하게 되면 이게 결과가 좀 궁금은 합니다. 조회수가 몇 명 나오고 또 수익이 얼마 나오고. 그래서 지금 요게 추정 수익이라고 해서 이제 13,798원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거는 이제 기간 설정이 뭐 전체도 볼 수 있고 주별로도 볼 수 있고 월별로도 볼 수 있고 뭐 분기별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수익이 이제 조 대표님의 유튜브 채널 수익인데, 최근에 저희가 진행하면서 원래는 이제 조 대표님은 유튜브 수익에 대해서는 별로 이제 관심이 <laughs> 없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계약을 이때 해서 지금 저희가 이제 관리해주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요렇게 이제 떨어진 거는 이게 미국 기준이다 보니까 이틀 후에 반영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관리하면서 이제 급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채널에서 얼마의 수익이 나오고 어떤 나라에서 이게 접속이 됐는지도 이게 다 나옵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매일 이걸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면서 저희가 관련된 분들의 채널을 이제 더 효과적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수익을 최대화 시켜가지고 저희도 이 관리하면서 수익은 이제 이렇게 수익 분배 방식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뭐 추가 비용을 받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유명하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채널 관리를 해가지고 더 성장시켜가지고 수익을 이제 공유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여기 이제 뭐 국악 하시는 분, 뭐 이렇게 부동산 하시는 분, 각자의 어떤 달란트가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 달란트가 있으신 분들은 그거 하기도 바쁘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회사가 전문적으로 매니지먼트를 하는 겁니다. 그게 요즘에 이제 MCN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공부할 시간에 본인은 본인이 하고 싶은 또 본인이 잘하는 분야를 더 연구 개발해서 독특하게 창의력을 발휘해서 컨텐츠를 아이디어를 내는 게 낫고, 저희는 사이트 관리라든가 영상 편집이라든가 또 아이디어를 어떻게 펼치고 어떻게 기획을 하고 어떻게 촬영하는 이런 거를 이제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유튜브가 우리나라가 지금 실버 시대나 시니어 시대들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뭐 웃고 즐기고 최근에는 정치적인 그 유튜브 채널들이 좀 뜨는데, 앞으로 봤을 때 제가 볼 때 이제 건강과 관련된 채널들도 굉장히 이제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건강과 관련된 콘텐츠를 좀 많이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화예술로서 사람들이 꼭 공연장을 가지 않아도 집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그냥 보면은 핸드폰이 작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스마트 TV는 연결되면 TV로 이게 그대로 다 연결이 되면 화면이 이게 나오고 스마트폰은 리모컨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더 나아가서 5G 시대가 이제 곧 오면은 이제 VR을 쓰고 보면은 공연장을 굳이 가지 않아도 집에서 누워서 현장감 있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영상들이 훨씬 더 많이 이용을 하게 되고 더 기기가 발달하면서 더 고 컨텐츠로 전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도 좀 더 내 분야의 어떤 그 새로운 분야를 장르를 어떤 그 착안을 하고 또 창의를 통해서 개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남들이 하지 않은 걸 해야 되거든요. 아까 제 영상 중에 350만 명 본 게 지금 한 2년 좀 넘었어요. 2년 전에는 유튜브에서 볼거리가 별로 없었어요. 여러분 만약에 그때 이 정도 열정이었었으면 지금 매달 수백만 원 이상 수익이 올릴 수 있었죠. 그래서 항상 조금 남보다 좀 빨리 해야 되는데 지금도 늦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2, 3년 전에는 콘텐츠가 없다 보니까 뭐 그냥, 그리고 그때는 뭐 저작권 법 이런 것도 중요치 않게 그냥 운영이 됐었어요. 왜냐면 유튜브도 무조건 자료가 많아야 되니까 뭐 찬밥 더운밥 가릴 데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타임이 중요한데 지금은 음악이라든가 콘텐츠라든가 초상권이라든가 이게 법이 굉장히 강화되는데 3년 전에는 뭐 그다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지도 않았고 유튜브 입장에서도 일단 자료가 많이 올라와야 되니까 내버려뒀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냥 밤새도록 그냥 인터넷상에 다니면서 좋은 재미있는 영상 있으면 특히 이제 한국 거보다는 외국에 있는 영상들 좀 다운받아서 올렸는데 최근에 이제 문제가 돼가지고 제가 한 1,500개 삭제를 했어요. 근데 제가 한 3,000 몇 개를 그냥 한 3년 동안 계속 올렸죠. 3,000개 올리려면 1년에 한 1,000개씩이니까 하루에 한 3, 4개씩 올리고 매일. 근데 저도 사실 여러분들과 똑같이 잘 모를 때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한 3년 하다 보니까 이제는 이게 이제 익숙해졌죠. 그리고 3년 동안 했던 경험이 생긴 거예요. 어떤 트렌드로 바뀌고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그러다 보니까 또 유튜브에서 초대가 돼서 유튜브도 갔다 오고, 그럼 유튜브 갔다 왔더니 앞으로 어떤 거를 주력을 할지를 알려주잖아요. 첫 번째는 음악이더라고요. 예, 왜냐면 음악은 우리가 영상 콘텐츠를 한 번 보면 거의 두 번 볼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노래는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계속 들어요.
맞아요.
근데 요즘엔 또 음악이 저작권 협회에서 또 태클이 걸어가지고 돈이 또 글로 들어가니까, 근데 사람 모으는 건 좋아요. 예, 어차피 매일 들어오니까. 그리고 내가 구독자들은 나를 매일 오게끔 유도를 해줘야 돼요. 그쵸? 한 번 왔다가 한 달 있으면 거의 이제 끝나는 거잖아요. 그럼 죽은 구독자가 되니까. 그래서 자주 오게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매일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데, 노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재반복이 좋아서 노래가 좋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유튜브가 강조하고 있는 게 교육입니다. 앞으로. 그래서 지금 이제 학원들이 슬슬 없어져요. 실제로 아프리카에는 어떤 투창 선수가 돈이 없어서 감독이 없어가지고 유튜브에서 배워가지고 올림픽 금메달을 실제로 땄어요. 저도 작년에 이제 그 색소폰을 이제 유튜브로 좀 배우고 있고, 요즘 기타 학원 뭐 이런 악기들도 다 학원이 없어져요. 특히 지금 이런 강의도 마찬가지로 인터넷 강의가 발달되면서 지금 유튜브에는 더 디테일하게 개인들 간에 맞춤형이 돼버려서 학원 가면 공통적인 컨셉으로 강의를 하지만 집에서 혼자 유튜브로 배우는 애들은 그냥 나한테 어울리는 과목이나 선생님의 말 또는 연령대를 찾아서 보기 때문에 수학과 같은 영상 하나가 뭐 40만, 50만 조회가 나오더라고요. 미분 적분 치면. 그래서 이제 학원을 굳이 가지 않아도 미분 적분을 그냥 여기서 내가 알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교육과 관련된, 특히 여기 이제 교육과 관련된 종사자 되시는 분들은 우리 조 대표님처럼 많은 영상을 올려놓으세요. 일단은 올려놓고 봐야 나중에 거기서 뭐 연락도 오고 내가 더 유명해진 다음에 이제 퀄리티 따지면 되니까. 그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이제 수익이 없으신 분들은 사실 제가 이렇게 지켜보니까 6개월 이상 갖는 분들 별로 없더라고요. 왜냐면 맹목적으로 하루에 두세 시간에서 많게는 5시간을 맹목적으로 6개월 이상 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 분들인데 거의 6개월이나 3달 안에 포기를 하세요. 그래서 저희는 6개월 안에 적어도 한 달에 몇십만 원 정도 수익을 나게 하자. 그래서 그분들이 지속적으로 하면 만약 2, 3년 후에는 한 100만 원만 나오면 연금이 나오는 거로 보면 굉장한 거예요. 그리고 컨텐츠가 누적이 되잖아요. 조 대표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빠른 시일 안에 한 300만 원 정도 목표를 지금 잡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 조 대표님이 한 7, 8년 동안 800개에서 900개 영상을 저장을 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냥 재밌게 뭐 그냥 심심해서 뭐 김치찌개 끓이는 것도 하나 올려놓으면 앞으로 10년 후에 주부들이 김치찌개 끓이는 거 모를 때 영상 찾아서 보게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시간 날 때 올려놓은 게 뭐 100개가 되고 1000개가 되고 뭐 한 2000개가 되면 제 생각에는 한 5년, 10년 후에는 원룸 한 채 요즘에 지방 가면 30만 원 정도 나오죠. 월세가. 그죠? 그래서 주부들한테 제가 요즘에 한 달에 한 30만 원만 나오면 어떠냐 했더니 너무 좋다는 거죠. 원룸 한 채 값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그걸 한 1, 2년 정도 재밌게 찍어가지고 올려다 보면 뭐 10,000원, 2만 원이 쌓이다 보면은 이제 한 월 30만 원씩. 그리고 제 생각에 유튜브가 한 15년은 갈 것 같아요. 15년에 그 이상도 가겠지만 하여튼 15년까지는 무탈하게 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15년간만 유지가 되더라도 우리가 어떤 새로운 일거리 또는 내가 투자 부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게 나중에 내 노후 자금으로 기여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자기가 뭘 잘하고 특히 자기가 재밌게 하는 걸 해야 돼요. 그래야 그 수익이 없는 몇 개월 동안은 버틸 수가 있거든요. 내가 좋아하고 재밌는 일을 하다 보면 내가